이 시간 종의 입술을 도구로 쓰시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만 선포하도록 성령이 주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자, 우리 옆 사람 인사합니다. 항상 은혜 속에 삽시다. <clears throat> 네. 옆 사람이 여러분들한테 그런 인사를 받으셨으니까 항상 은혜 속에 살도록 하십시오. 자, 이 구약 성경에 보면 <clears throat> 은혜라고 하는 단어가 세 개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단어가 헨이라는 단어인데, 하나님이 경건하고 또 이 불쌍한 그런 사람을 호의로서, 그러니까 친절한 마음으로 돌봐준다, 이런 뜻의 의미가 있습니다. 또 두 번째 <clears throat> 단어 가운데는 그 라하밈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 죄를 사유한다, 그러니까 죄를 용서를 해준다, 이런 뜻이 은혜라고 하는 속에 들어있습니다. 그 세 번째 단어는 헤세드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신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본질은 그 사랑과 긍휼이죠. 그러니까 이 은혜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푼다, 이런 뜻이 담겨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은혜는 하나님도 친절한 마음을 갖고 불쌍하고 또 이 어리석은 그 인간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고 또 돌봐주신다. 이것이 바로 이 성경이 말하는 은혜입니다. 이 은혜는 조건을 따지지 않고 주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이 은혜는 선물입니다. 선물은 조건을 따지지 않습니다. 조건을 따지고 주는 선물은 이 선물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은혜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로마서 5장 17절 보면 은혜가 선물인 것을 증언했죠. 한 사람이 범죄로 인해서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이, 따라합시다. 은혜와 의의 선물을, 예, 은혜와 의의 선물, 은혜도 선물이고 의도 선물이다. 그렇게 증언이 됐죠. 또 똑같이 로마서 5장 15절도 보시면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 곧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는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따라합시다. 선물이 많은 사람에게, 예, 여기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또 그리스도의 은혜로 많은 사람에게 선물이 넘쳤다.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의 은혜는 선물이다 증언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선물이고 예수님의 선물인 이 은혜가 오늘 여러분 가운데도 충만하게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이 은혜를 선물로 주시겠습니까? 선물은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에게 하나님이 선물을 주셨을까요? 삶을 능력 있게 살라고 이 은혜를 선물로 줬습니다. 에베소서 3장 7절을 보시면, 자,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다. 바울의 고백인데 하나님이 자기에게 은혜의 선물을 주어가지고 자기가 능력 있게 이 기쁜 소식을, 이 복음을 전파하는 일꾼이 되었다. 이런 고백입니다. 은혜를 받아서 능력이 생겼다는 이야기죠. 은혜를 받아서 능력 있는 사도의 삶을 자기가 충실하게 살 수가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도 이 은혜를 선물로 주신 목적, 여러분들로 하여금 능력 있는 삶을 살도록 이 은혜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여러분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약하고 아주 사소한 것도 아주 쉬운 일도 못하는 그런 무기력한 무능한 그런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은혜를 받아야 하나님이 내게 선물로 주실 그 은혜를 내가 충만하게 받아야 내가 지금까지는 못할 것 같은 그런 큰 일도 능히 해낼 수가 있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하는 말 가운데 이 말이 가장 많죠. 도무지 예수 믿는 사람들은 걱정을 하지 않는다. 또는 이 전혀 내가 살고 있는 세상과는 다른 그 딴 세상에 사는 사람 같다. 그런 말들을 간혹 들어보셨을 겁니다. 왜 불신자들이 신자들한테 그런 생각을 품게 됩니까? 도무지 이 믿는 사람들이 걱정을 하지 않는 것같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걱정이 왜 없습니까? 저도 목사지만 저도 걱정이 있습니다. 걱정할 일이야 예수를 믿으나 믿지 않으나 누구에게나 걱정은 찾아옵니다. 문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걱정할 때는 그 걱정이 계속해서 하지 않고 잠시 잠깐만 한다는 것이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어서 걱정거리가 생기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가 전도하지 않아도 이 세상 사람들이 다 예수를 믿게 될 겁니다. 하지만 그런 일은 없습니다. 예수 믿어도 걱정은 생기죠. 단지 걱정 속에 묻혀 살지가 않는 겁니다. 혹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내가 어떤 걱정거리가 생겨서 그 속에 묻혀 내가 하루하루 힘들게 산다. 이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지 못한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을, 아니 은혜를 알기 때문에 걱정을 해도 잠시 잠깐만 하게 되죠. 하나님이 내게, 내가 걱정 가운데 있는데 나에게 은혜만 하나님이 베푸시면 내가 이 어떤 큰 일도 능력 있게 헤쳐나갈 수가 있게 될 것이다. 이런 확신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걱정하는 시간보다도 은혜를 구하는 시간이 더 깁니다. 그래서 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을 볼 때 전혀 걱정하지 않고 사는 것 같이 보이는 것이죠. 걱정할 시간에 은혜를 구하는 시간이 더 많이 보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은혜 밖에 사는 것은 어리석습니다. 오직 우리가 은혜 안에서만 살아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이 은혜, 이 은혜 가운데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거하여 사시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어떤 조건에 처해 있든지 또 내가 어떤 이유 때문이라도 어떤 이유가 되었든지 우리가 은혜 밖에 나아가는 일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실을 잘 알면서도 불구하고 여전히 은혜 밖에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가 은혜 밖에 사는 사람들인가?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을 보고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은혜 밖에 사는 사람들이고 그들이 왜 불행하게 사는 이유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가장 먼저 은혜 밖에 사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사람은 은혜 밖에 있는 겁니다. 24절을 다시 보면 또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그랬죠. 어떤 예언자도 자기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당신 고향에 갔는데 환영받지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곧 고향 사람들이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이 그래서 은혜 밖에 있는 사람들이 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천 년 동안 말이죠. 그 순간까지도 하나님이 메시아를 우리에게 보내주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줄 것이라고 그들은 경건하게 기도하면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유대교와 기독교와 이슬람교는 세계적인 큰 종교죠. 이 세 종교는 같은 뿌리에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유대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메시아를 보내주시기로 이 약속을 했고 그 메시아가 아직까지 오지 않았으므로 그 메시아를 기다리는 종교가 유대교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우리 기독교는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그 메시아를 예수님으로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것을 믿는 것, 이게 우리 기독교입니다. 또 그와는 전혀 다르게 이슬람교는 예수는 메시아가 아니라 예언자 중에 한 사람이고 마지막 예언자는 마호메도다, 이렇게 믿는 것이 이슬람교죠. 여러분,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메시아로 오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예수님이 가장 첫 번째 설교에서 이사야서의 이 본문을 읽은 다음에 분명하게 내가 메시아다 이 사실을 선포를 했습니다. 그게 이제 20절과 21절입니다. 여기 이것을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예수께서 두루마리를 말아서 시중 드는 사람에게 되돌려 주시고 앉으셨다. 회당에 모인 사람의 눈이 예수에게로 쏠렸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성경 말씀은 너희가 듣는 가운데서 오늘 이루어졌다. 이런 뜻입니다. 너희가 기다리는 메시아가 여기에 있다. 너희가 보는 바로 눈앞에 있다. 내가 메시아다. 내가 그리스도다. 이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 이 말을 받아들이지를 않았습니다. 이 순간을 수천 년 동안 경건하게 기도하면서 기다려왔는데, 그리고 그 순간이 자기들 눈앞에 성취가 됐는데, 그런데 그 눈앞에 보이는 메시아를 영접하지를 않은 겁니다. 왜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하지를 않았을까요? 잘못된 선입견을, 편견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기들이 기다리고 있는 이 메시아는 영광 중에 우리 자기들 앞에 임할 거라고 믿었습니다. 자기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는 천사들의 찬송, 경배를 받으며 또 장엄하고 가장 인류 역사상 어떤 행사보다 가장 화려한 그런 행사 중에 자기들 앞에 오실 거라고 믿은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가난한 목수의 집안 아들로 오셨습니다. 그것도 마구간 말 구육 가운데 태어났습니다. 예수가 장성하기를 했는데 여전히 보니까 가난한 목수의 아들입니다. 가난하고 못 배운 집안에서 태어난 사람이 어떻게 우리들의 메시아가 되느냐, 이런 선입견을, 편견을 갖고 그 메시아를 보니까 메시아로 보이지를 않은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지를 않은 겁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말이죠, 바리새인들 집안 혹은 이 서기관이나 당시 종교 지도자들 그 집안에서 부유하게 태어났더라면 아마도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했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이것이 그들의 문제입니다. 그들은 잘못된 선입견, 편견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가 메시아다, 그리스도다, 이 사실을 믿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영접하지를 않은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보다 여러분 자신의 선입견이나 편견이 강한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분들은 이 편견과 선입견을 버리셔야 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하고 강력한 힘이 되야지, 하나님 말씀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이나 그 편견이 더 강하면 그런 사람은 신앙생활을 쉽게 할 수가 없습니다. 순수하게 예수님을 영접되지도 않고 또 교회에서 충성스럽게 일해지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전도를 다 해봐서 알겠지만 선입견이나 편견이 강한 사람은 마치 암벽에 대고 우리가 무슨 이야기를 한 것, 그런 기분을 많이 들었을 겁니다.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이 그와 같았습니다. 수천 년 동안 기다린 메시아, 그 메시아가 자기들 눈앞에 가장 가까이 존재하는데 잘못된 선입견이나 편견을 버리지를 못해서 그가 메시아인 것을 믿지를 못하고 그 예수를 영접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은혜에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은혜에 가장 멀리, 은혜 밖에 살아가는 그런 불행한 존재들이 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가난한 목수의 집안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그 은혜가 선물이 돼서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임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밖에 살고 있는 여러분들을 다 은혜 안으로 이끄신 겁니다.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아서 삶을 능력 있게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이 아름다운 큰 선물을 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은혜 안에서 이 은혜의 선물로 인해서 삶을 능력 있게 살아가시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처럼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사람, 그가 누가 됐든지 그는 영원히 은혜 밖에 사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또 누가 어떤 사람이 은혜 밖에 사는 사람인가 하면, 자, 따라갑니다. 말씀을 듣고도 믿지 않는 사람, 예, 그가 은혜 밖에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이 그와 같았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설교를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의 설교를 듣고는 감동을 했죠. 감탄을 했습니다. 놀랬습니다. 어떻게 저런 능력 있는 저런 이 감동스러운 말씀을 전파할까? 지금까지 우리가 저런 말씀, 능력 있는 말씀을 들어본 적이 없다. 예수님의 그 말씀 선포할 때 그들이 놀랍게 은혜롭게 들었죠. 경탄을 했습니다. 22절 보면 저희가 다 그를 증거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씀을 기이 여겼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말씀하니까 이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감탄하고 은혜를 받고 다 놀라고 그랬죠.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가로되 그들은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에 은혜가 충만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다음입니다. 말씀이 능력 있고 감탄, 경탄스러울 만큼 기이하면 그러면 그 말씀을 앞뒤를 가리지 않고 그 말씀을 믿어야 되는데 믿지를 않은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가 충만한 것도 깨닫는데 그런데 그 말씀을 믿지를 않는 겁니다. 왜 믿지를 않았을까요? 22절 끝을 보니까 가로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이게 답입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놀라운 설교를 하고 은혜로운 말씀을 하는데 보니 가난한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실력이 대단해서 누군가 하고 봤더니 알고 보니 이 가난한 그 우리 동네 요셉의 아들 아니냐. 예수님에게서 놀랍고도 강력 경탄할 만한 이 말씀을 듣고 인정을 했으면서도 그가 자기들이 잘 아는 사람의 아들이라고 해서, 그것도 자기들이 차별하는 그런 사람의 아들이라고 해서 예수님의 말씀에 권위를 주지 않고 그 말씀을 사실 그 말씀을 은혜롭게 받으면서도 믿지를 않은 겁니다. 이를테면 난 또 누구라고, 이런 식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배척을 한 겁니다. 예수님이 요셉의 아들이면 어떻습니까? 잘 아는 사람의 아들이면 더 기뻐하고 더 좋아해야 할 일입니다. 같이 가까이 이웃에 살면서 정말 이 요셉이 저렇게 훌륭한 아들을 두었구나, 더 환영하고 기뻐하고 축하할 일입니다. 아마도 요셉이 부자였더라면 이들 태도가 달라졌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을 때 잘못된 태도를 버려야 됩니다. 대학 교수가 말씀을 가르치면 그 권위 때문에 아, 진짜 하나님 말씀인가 보다. 그런데 한글을 모르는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이야기하듯 하면 저런 사람이 하는 말씀, 저게 하나님 말씀일까? 말씀을 들을 때 이렇게 어떤 잘못된 태도를 가지고 말씀을 이렇게 순수하게 듣지 않으면 어떤 하나님의 말씀도 그에게 은혜가 되지 않습니다. 제가 중학교 1학년 겨울방학 때 처음 교회를 나갔습니다. 감리교회는 남자분도 권사님이 있어요. 장로님 되기 전에 남자 권사님이 계신데, 제가 학생에 나갔을 때 그 학생의 부장, 교육 전도사님 같이 그 남자 그 권사님이 학생회를 인도했는데, 그분이 설교하고 복음성가 가르치고 레크리에이션 이끌고 굉장히 제가 처음 나가서 그분한테 은혜를 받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분이 한글을 모르시는 분이었어요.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면서 한자 한자씩 배우긴 했는데, 저희 가르칠 때만 해도 아주 능숙하게 아신 게 아니고 좀 그분이 더듬더듬 읽으셨어요. 저는 그분이 원래 발음이 그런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한글을 잘 깨치지를 못한 분이었죠. 그런데 저희들은 그때 그분을 통해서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더라도 그 태도가 옳은 사람은 모든 말씀이 그분에게 말씀이 받아들여지고 은혜가 되는데, 태도가 잘못되면 아무리 능력 있고 확신이 넘치는 그런 사람이 말씀을 전해도 그 말씀이 은혜가 되지 않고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야말로 가장 은혜 안에 사는 성도들입니다. 어떤 사람이 여러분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할지라도 그대로 믿고 순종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여러분들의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해도 놀라면서 그 말씀을 순수하게 믿지 않습니까? 그런 여러분들이 바로 은혜 안에 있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이 이렇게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 말씀에 은혜 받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여러분, 이 은혜 안에 사는 여러분의 모습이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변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 세 번째로 어떤 사람이 또 은혜 밖에 사는 사람들인가 하면 예수님을 따라합니다. 대적하는 사람. 예수님을 대적한다. 하나님을 대적한다. 교회를 대적한다. 그분은 은혜 밖에 있는 겁니다. 그것을 가장 우리는 두려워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도 믿지 않는 사람, 마침내 어떤 행동을 했습니까? 29절 보니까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내리치고자 하되, 예수님을 벼랑 끝까지 끌고 가서 떨어뜨려 죽이려고 했다는 이야기죠. 그들이 왜 이런 극단적인 행동을 해야 됩니까? 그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고향 사람들한테 찾아가서 설교를 하면서 이 거짓말을 했다거나 고향 사람들한테 욕을 했다거나 그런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도 욕 좀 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이 고향 사람들한테는 욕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이 아주 바리새인들이나 이 외식하는 사람들한테는 욕을 하셨어도 고향 사람들한테 다 어른, 집안의 어른들이기도 하고 또 이 그 아래 손 아래 사람들이기도 한 그분들한테 뭔 욕을 했겠습니까? 한 번도 주님은 이분들에게 욕을 한 적이 없고 거친 말을 표현을 한 적이 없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벼랑 끝까지 끌고 가서 떨어뜨려 죽이려고 한 겁니다. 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을까요? 대적하는 그런 의도를 보인 겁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의지를 그들이 보여준 겁니다. 예수님이 이들에게 진리를 선포를 했습니다. 이를테면 선지자는 자기 고향에서 환영을 받지 못하느니라. 엘리야 때 많은 과부가 있었지만 엘리야는 그 중에서 오직 사렙다 이 한 과부에게만 보냄을 받았다. 엘리야 때 많은 문둥병자들이 있었지만 나만 한 사람, 이 한 사람만 깨끗함을 받았느니라. 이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니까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이 이 진리의 말씀을 듣고 화가 났습니다. 진리를 전파했는데 그것에 감동하고 그 진리에 무릎을 꿇고 경청해야 되는데 도리어 화를 냈죠. 왜 그랬을까요? 자신들의 약점을 건드린 겁니다. 자신들의 그 심경을 불편하게 했다, 그런 이야기죠. 진리를 들으면 누구든지 진지하게 경청하고 거울 삼아서 이 진리의 그 나를 더욱더 다가서게 해야 되고 또 부끄러워하고 회개해야 되는데 오히려 예수님을 진리를 선포하고 진리 자체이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 겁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행동을 보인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장 은혜 속에 있는 사람들인데 가장 은혜 밖에 사는 사람들이 된 겁니다. 요한복음 8장 40절을 보시면 지금 너희는 하나님에게서 들은 진리를 너희가 말해준 사람인 나를 죽이려고 한다. 아브라함은 이런 일을 하지 않았다 그랬죠. 여기서도 보면 은혜 밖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진리를 선포하시는 예수님을 대적하여 죽이려고 했다 그랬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에 대한 이 대적하는 마음이 아니라 예수님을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이런 마음이 가득한 것, 여러분이 은혜 안에 살고 있다 하는 증거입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성동교회를 바라보면서 교회를 향하여 대적하는 마음이 아니라 교회를 내가 내 인생에서 가장 사랑하는 그런 교회로 내 마음에 품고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은혜 안에 있다, 은혜 밖에 있지 않고 은혜 안에 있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자, 이처럼 예수님을 대적하면 누가 됐든지 그는 은혜 밖에 사는 사람이고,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예수님의 머리 되신 교회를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은혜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인 겁니다. 이렇듯 은혜 안에 살고 있는 여러분의 이 신앙이 끝까지 변함이 없고 흔들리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은혜 밖에 살고 있었을 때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말씀을 듣고도 믿지를 않고 예수님과 교회를 대적하며 살았을 때, 그때 하나님은 은혜 밖에 살고 있는 그 여러분들을 다 그 멸망에 거하게 방치하지 않고 다 불러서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다 은혜 안으로, 은혜를 선물로 주어서 은혜 안으로 다 이끌어 왔습니다. 이젠 여러분들이 은혜 밖에 있지 않고 은혜 안에 있게 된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크신 선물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이 여러분 각자에게 이렇게 값없이 주신 이 귀중한 선물, 은혜 안에 은혜 있게 된 여러분의 이 믿음과 삶 변함이 없고 천국 가시는 그 순간까지 내게 은혜의 선물을 주어서 은혜 안에 살게 하신 그 하나님을 날마다 감사하며 찬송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